안녕하세요. 저는 SK네트웍스 홍보팀에서 소셜미디어 콘텐츠를 기획하고 제작하는 역할을 하고 있는 박정선 매니저라고 합니다. 저의 하루로 로그인 해보실까요? 클릭 클릭! 안녕하세요. 제가 아침 일찍 일어났는데 재택근무 하기 전에 일기를 쓰거든요. 오 분 정도 걸리는 일기를 쓰는데 시간에 맞춰서 일어나다 보니까 저도 모르게 조금 나태해지는? 나태병에 걸려가지고 그 시간을 차라리 나를 위한 시간으로 써보자 해서 이천이십이 년 새해부터 지금 열심히 하고 있는 일 중에 하나입니다. 오늘 많은 사람들에게 친절을 베풀고 감사하자. 여러분, 저는 이제 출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바로 저의 사무실이 나-, 나옵니다. 저는 오늘, 오늘 여기서 근무를 할 거예요. 얼른 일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층이랑 일 층을 제가 생활 공간이랑 업무 공간을 나눠서 사용을 하고 있어요. 아무래도 집에서 이제 있다 보면은 좀 누워있고 싶기도 하고 마음이 해이, 해이해질 수도 있다 보니까 두 공간을 분리하는 게 가장 중요한 재택근무의 꿀팁 중 하나라고 생각을 하고요. 체크리스트를 작성을 하거든요. 요 아이패드를 활용해서 다이어리를 작성하고 있습니다. 하나하나 작성을 하고 일을 하다 보면 빠뜨리는 것도 없고 우선순위를 정하기도 저, 더 쉬운 것 같고 일 처리도 빨리빨리 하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이걸 체크하는 재미가 있어요. 뭔가 하나하나 퀘스트 깨는 재미여가지고 나름 소소하게 일에서도 재미를 찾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SK네트웍스 홍보팀에는 언론 홍보, 그리고 브랜드, 사내 방송, 뉴미디어 이렇게 네 가지 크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유튜브라던가 아니면 뭐 인스타그램, 페이스북, 블로그와 같은 다양한 플랫폼에서 네트웍스의 다양한 이야기를 담고 소개하는 업무를 하고 있어요. 소식을 전하는 소식통 같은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제가 하고 있는 업무는 다음 주에 저희 네트웍스 유튜브에 올라갈 영상을 확인을 하고 있거든요. 이게 스윽박싱이라고 이름부터 재밌지 않나요? 출연도 제가 직접 해가지고 직장인 꿀템을 슥 이렇게 박스를 뜯는 언박싱 형태의 영상으로 지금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공연된 빈티지 가방? 뭐 이런 건가? <laughs> 그건 아니지만 한 했는데 한 번이 아닐 것 같다는 불길한 예감이 먼저 들었고요.
어, 저의 좀 창의성을 좀 손쉽게 발현할 수 있지 않나 싶긴 합니다. 이제 주변에 피드백이 왔을 때 어, 이거 좀 잘 만들었다 혹은 뭐 이거 재밌다 라고 얘기했을 때도 마치 약간 컨텐츠 하나하나가 제 자식 같달까? 약간 이런 <laughs> 마음으로 뿌듯한 마음으로 일을 하고 있고, 특히 요즘에는 이제 환경 관련돼서 컨텐츠를 많이 만들고 있는데 보는 사람으로 하여금 좀 더 쉽고 친근하게 다가갈 수 있게 만든다는 게 아주 뜻깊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플래너님.
아, 네, 안녕하세요, 매니저님.
네, 안녕하세요. 네.
바로 아침부터 찍는 걸로 세팅되었고, 내일 아침에 바로 카메라 세팅을 예정입니다.
네. 요 컨텐츠도 여태까지 한 번도 안 나갔던 거라서 내가 잠깐 뭐 화장실을 간다거나 이렇게 자리를 비울 때 바로바로 받기가 힘들잖아요. 근데 스마트워치를 이용하면 바로 누구한테 왔는지도 볼 수 있고 전화 주시면 바로 받겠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중요한 업무를 마쳤는데요. 보시다시피 재택근무 네 번째 꿀팁은 바로 중요한 일은 오전에 다 마친다 입니다. 재택근무를 하다 보면 오전 시간이 되게 후루룩 지나갈 때가 많아요. 좀 더 업무 효율을 높이기 위해서 중요한 일은 최대한 오전에 다 처리를 하려고 하고요. 자, 그럼 오전 근무를 마쳤으니까 이제 점심 식사를 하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맛있어. 맛있어.
오늘은 두부면을 넣은 카레를 해 먹을 겁니다.
맛있어. 최고의 맛이야. 나나나나나나나나. 어떤 상상을 해도 기대 이상의 맛이야. 풍미가 넘치는 맛. 나나나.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
밥을 배불리 먹고 이제 후식으로 커피를 사러 가려고 합니다.
지금 텀블러에 커피를 담아왔는데요. 이게 제가 애용하는 텀블러인데 뭐냐면 종이컵, 일회용 종이컵을 재활용해서 만든 컵이에요. 그래서 되게 친환경적인 컵입니다. 아무래도 에스케이 네트웍스에서 기후변화에 미치는 영향을 줄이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 저도 이제 구성원으로서 동참해야겠다, 함께 해야겠다라는 마음으로 텀블러를 가지고 이제 일회용품도 줄이고 플라스틱 사용도 최대한 줄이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했는데. <laughs> 올해 마지막 월간 책 추천이 돌아왔습니다.
아, 이게 제가 노는 게 아니고 업무를 하는 건데요. 유튜브 기획 담당자다 보니까 요즘 유튜브에서 어떤 영상이 인기가 있고 알고리즘의 선택을 받았는지 한번 저도 트렌드 파악을 위해 살펴보고 있습니다. 어, 이거는 완전 괜찮은데? 채소 키우기 키트 그리너. 이렇게 SNS 이벤트를 할 때 이런 친환경 제품들을 서치를 해서 나가는데요. 에스케이 네트웍스가 친환경에 진심이기 때문이겠죠? 저는 이제 오후 줌 미팅을 하려고 하는데요. 카메라에 비치는 곳이다 보니 일부러 제가 이쪽 배경을 쓰고 있어요. 좀 뒤에 깔끔하게 보이기 위해서. 이거 외에도 제가 만약에 야외나 다른 데서 근무를 하게 되면은 뒷부분이 좀 더럽기 때문에 가상화면을 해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괜찮을 것 같긴 해서 뭔가 액티브한 느낌도 많이 살아있는 뭐 그런 캠페인이어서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이게 아무래도 소통이 정말 많은 업무임은 확실하거든요. 아무래도 요즘 전화나 줌 회의가 너무 잘 되어 있다 보니까 굳이 대면으로 하지 않아도 의사소통 자체는 문제가 크게 되지 않는 것 같아요. 컨텐츠를 하나 만들 때 저 혼자 만드는 게 아니잖아요. 뭐 작가님이라던가 뭐 다른 스태프분들, 뭐 촬영팀 등등 저-, 정말 그 컨텐츠 하나에 많은 인력들이 투입이 되는데 그들과 타임리하게 기획을 끝내려면 이제 아무래도 의사소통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마지막 편으로 에스케이 매직의 ESG 활동들을 소개하는 영상을 이제 그래픽 형식으로 제작을 하려고 합니다. 매니저님들 오늘 회의도 고생하셨습니다.
고생
네, 고생하셨습니다. 매니저님이 고생하신 만큼 천만 뷰 달성하시길 기대할게요.
천만
나중에 SNS 스타로 활약하시길 바랍니다.
지금 기존에 올라갔던 네트웍스 유튜브 컨텐츠를 좀 확인을 하고 있는데요. 지금 예전에 올라갔던 컨텐츠들 반응을 좀 보고 이 컨텐츠의 방향성이라던가 앞으로 어떤 컨텐츠를 기획을 해야 좋을지 확인을 해야 되는 작업이에요. 아무래도 컨텐츠가 완성되고 업로드가 됐을 때 가장 큰 뿌듯함을 느끼지 않나 싶어요. 제 자식 같은 컨텐츠이기 때문에 그럴 때 내가 아, 열심히 오늘도 일했다. 약간 <laughs> 영상들 보면서 그런 생각도 많이 하고요. 벌써 오후 여섯 시가 됐습니다. 드디어 퇴근 시간이에요. 저는 이제 퇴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좌우명이 늙지 말자거든요. 이게 나이를 먹는 게 아니라 생각이나 마음이 늙지 말자. 그만큼 배움을 게을리하지 말자라는 뜻인데 이제 계속 배우고 앞으로 나아갈수록 회사에서의 업무도 성장하고 또 저도 같이 성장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저에게 행복은 성장이다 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바로 재택근무의 묘미죠. 저는 바로 침대로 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